안녕하세요. 급등주 코인 전문가 포포포 포세이돈입니다. 오늘은 하이브에 대해서 다각적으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급등을 한 코인인데요. 과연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 상승을 할 수 있을지, 또 숨겨진 호재가 과연 있는지, 그렇다면 어디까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을지, 또 손절 라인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코인 포세이돈 전문가 확실하게 기억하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이 저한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크리스마스를 아주 보람차게 보내실 수 있도록 정보 많이 드릴 테니까 꼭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려요. 하이브코인의 일봉입니다. 일봉 보시면 최근에 이틀 동안 급등을 했습니다. 367, 350, 62원을 하던 코인이 600원까지 거의 두 배 정도 상승을 했네요. 그리고 나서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일봉의 기준입니다. 그럼 하이브코인이 어떤 코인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BTS의 하이브 그 그룹이 아니죠. 그 회사가 아닙니다. 소속사 회사 이름이 아니에요. 하이브는 스테이블 코인을 표방하는 하이브 달러와 연동되어 있습니다. 하이브의 발행 및 소각 등 유통량에 관한 사항이 HBD와 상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이브는 스팀에서 하드포크한 블록체인 mainnet으로 탈중앙화 소셜 미디어 플랫폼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략 스테이블 코인을 표방하는 하이브 달러랑 연동되어 있다. 그래서 좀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코인. 자, 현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추세를 벗어나고 있지 않죠. 그리고 또 이 추세도 벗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크게 삼각 패턴을 지금 삼각 수렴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끝자락 부근에서 위든 아래든 방향성을 만들어낼 것으로 봐지는데요. 아무래도 위로 갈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아 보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1차는 620원 정도가 1차 목표가 될 것이고요. 2차는 여기 700원 부근이 2차 목표가 될 것으로 봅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변동사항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악재가 있거나 또 숨겨진 또 뉴스가 있어서 언제든지 튀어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가진 정보로는 아직 하이브는 추가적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있습니다. 그 추가적인 호재에 대해서 제가 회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떻게 참여를 하시냐면 아래 보이시면 010-9469-4721로 문자 3번 보내주세요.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바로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합니다. 사기 아니고요. 여러분들한테 돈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준 정보 가지고 올라가는지 아닌지 참고만 하시고, 그랬다가 나중에 진짜로 제가 내년에 10배 이상 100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밈코인 드릴 때 그때 비중 적게 한번 담아 보시기 바랍니다. 한 100만원 정도 담으시면 그게 몇천만 원, 몇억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는 거니까요. 코인 시장 여러분들 그런 기대감으로 참여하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보단 코인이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매력적인 시장으로 다가오는 것이기도 하고요. 또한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아침마다 실시간으로 해서 이런 수익 챙겨드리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쁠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일만 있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시 또 12월 20일 날 이렇게 선물 포지션으로 해서 또 수익도 간간히 이렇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10에서 20% 수익 우습습니다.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비트코인 때문에 요새 금리 인하가 좀 미뤄졌잖아요. 그 기대감이. 그래서 이런 변동성이 발생하는 구간에서는 또 선물 매매가 또 큰 수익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문자 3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간단합니다. 간단하고요. 그리고 최근 제가 UX링크 1,800원대에서 돌파 매매하면 바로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 2,336원입니다. 제가 요때 드렸군요. 일봉으로 봤을 때 제가 요때 돌파하면 바로 올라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코인입니다. 그리고 나서 30% 추가적으로 30, 40% 정도 추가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이런 매매 저희가 다 코인 그 정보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는 게 하루라도 돈을 버시는 길이십니다. 자, 다시 하이브코인으로 넘어가서 하이브코인의 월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코인 월봉으로는 지금 많이 열려 있어요. 많이 지금 갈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이제 시작으로 봐지네. 이제 시작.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 이제 시작이고요. 요 음봉의 시가까지는 갈 것으로 봅니다. 요게 1,800원이죠. 지금 527원에 있어요. 그래서 못해도 중간까지는 일단 갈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안내사항 제가 앞으로 꼼꼼하게 정보방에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이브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또 신규로 매수 타점 보고 계신 분들, 저한테 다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또한 현재 크리스마스 맞이하여 기프티콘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적극 소통방에서 모두 만나 봬요. 그럼 그날까지 뿅! 자, 12월 15일 날 나온 뉴스입니다. crypto 투자자 27달러로 5200만 달러 수익, 페페 토큰의 기적. 느끼십니까? 27달러. 27달러면 얼마인가요? 100달러가 지금 14만 원이니까 3분의 1, 한 5만 원 정도 될 겁니다. 5만 원으로 5200만. 와우, 600만 원인가요? 한 700억 정도인 거죠. 이런 대박이 가능한 게 코인입니다. 코인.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시려는 이유 이런 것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자, 기사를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암호화폐 투자자가 27달러를 페페 밈코인에 투자해 5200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 이 놀라운 성과는 블록체인 분석업체 룩 온체인을 통해 밝혀졌다. 한 페페 투자자가 600일 동안 비활성 상태였던 600일 얼마 안 됐어요. 한 2년 동안이죠. 2년 못 돼서 2.1개 조의 페페 토큰을 새 주소로 전송했다고 합니다. 5200만 달러입니다. 그래서 약 190만 배, 상상도 못하겠네요. 놀라운 투자 수익률을 기록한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밈코인은 본질적인 유틸리티가 부족하다는 비판에도 불구하고 많은 투자자들을 백만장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올해 5월에도 한 투자자가 3,000달러를 페페 토큰에 투자해 4,600만 달러의 수익을 올리며 15,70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국내 주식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10,000배 이상의 수익률, 이게 가능한 것이 밈코인입니다. 자, 여러분 인생 한 번뿐이에요. 그죠? 인생 한 번뿐인데 롯데 시그니엘에서 한번 살아보셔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방에서 일어나가지고 아래를 내다보면서 얼마나 멋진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가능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아래 포세이돈 전문가로 문자 3번 010-9469-4721로 문자 보내주세요. 25년도에 10,000배 가능한 밈코인 후보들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그것도 무료예요. 사기 아닙니다. 문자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여러분들의 인생이 어쩌면 여러분들의 자식들까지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10만원, 20만원, 많으면 100만원 이내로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1조 거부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일들이 25년도에는 로또 사는 것보다도 훨씬 더 가능성이 높은 확률로 인생이 또 다른 인생이 펼쳐지실 겁니다. 또한 현재 기프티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도미노 피자, 포테이토, 오리지널, 라지 사이즈, 콜라 요 상품을 지금 문자 메시지 보내시는 분들 드리고 있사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럼 새로운 소식과 함께 여러분들 그때까지 대박 나시길 기원하면서, 아니죠. 대박은 저와 함께 하셔야 대박이 나실 겁니다. 그러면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